그리고 그거 알아?
근데 그럼 유튜브는 언제 찍어? 밸런스 있는 삶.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튜엔입니다. 1월 1일에 튜엔. <laughs> 이거 항마력 딸려도 좀 참아요. 나름대로 얼굴 까고 하는 유튜버인데 좀 이런 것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요, 이제 1월 1일을 맞아서 오늘의 콘텐츠는 저의 신년 계획과 목표 공유하기, 그리고 좀 늦긴 했는데 시간이 지금 오후 3시 정도 됐거든요? 맞나? 어우, 3시 40분이야. 3시 40분 정도 됐는데 좀 뒤늦었지만 이제 신년 카톡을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먼저 하지? 나 신년 계획이 먼저 아닐까요? 왜냐면은 내가 중요하잖아. 내가 있어야 이제 남들한테 잘하는 여유도 있으니까 계획을 일단 먼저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제 23년 목표랑 계획을 좀 짜봤거든요. 그런데 겁나 대충 했어요. <laughs> 이런 메모로. 보이시나요? 저는 항상 매년 저의 목표를 관통하는 주제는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밸런스 있는 삶. 저는 뭐 공부든 뭐 일이든 뭐 운동이든 뭐 노는 거든 하나에 치중하는 게 싫어요. 그냥 다 잘하고 싶어. Everything 다 해내고 싶거든요. 근데 참 그게 어렵습니다, 매년. 그러다 보니 뭐 스트레스 받고 뭐 그러다 어느 순간은 그냥 계획 없이 그냥 살자 이런 마인드가 되는 것 같고. 근데 돌아보면은 나에게 부족했던 것은 도끼였나? 나에겐 도끼가 부족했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근데 뭐 도끼를 품고 아득바득 뭐 잠줄여가며 살아봤자 뭐 합니까? 건강만 해칩니다. 피부만 안 나빠져요. 하여튼 근데 이거는 핑계고, 일단은 저의 직장 생활, 일에 있어서의 목표를 세워봤습니다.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제 회사에서 세운 MBO, 이제 그거를 당연히 100%는 달성을 하고 한 10%나 그보다 조금 더 초과 달성해보면 어떨까. 근데 MBO를 좀 빡세게 잡은 것 같긴 한데 그거보다 더 해야지. 그래야 뭐 평가도 잘 받고. 두 번째 목표는요, 제가 올해 하반기에 어떤 이제 저의 직무에 있어서 뭐 올해에 이제 11위를 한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두 계단 정도 올라가서 9위 달성, 9위 이상 달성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목표, 뭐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7월이나 8월쯤에 이직을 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름 만족스럽다 하면 한 1년 정도 더 다녀도 되고, 일단 회사에서의 목표는 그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의 삶을 좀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하고 싶은 목표는 이거는 한 4가지가 돼요. 첫 번째는 올해 7월 초나 8월 한 초중순 그 사이쯤에 프랑스로 2주 정도 가야겠어요. 가서 이제 저의 베스트 프렌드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가서 또 이제 유튜브 찍고 완전 핫하게 놀고 와야죠. 대학교 때부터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대학교 졸업하고 프랑스로 유학을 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 친구를 만나러 직접 떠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작년부터 시작한 취미 활동이 수상스키 타는 거거든요. 그 수상스키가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두 발로 타다가 근데 나중에는 이제 스키 하나 위에서 발을 이렇게 해서 타거든요. 근데 두 발로 탈 때는 되게 송아지 같단 말이에요, 그림이. 이제 스키 하나 위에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날렵해 보이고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섹시해 보이는 그런 태가 나거든요. 그리고 원스키가 좀 더 스피드가 있고 균형 잡는 것도 훨씬 어려워요. 제가 거의 9월 막판에 원스키 좀 하려고 하다가 계속 넘어져가지고 한강물을 진짜 한 3리터는 마신 것 같거든요. 그러다가 장염 걸렸잖아요. 하여튼 근데 올해는 원스키를 좀 타서 멋있는 스키러가 되고 싶습니다. 아마 5월쯤부터는 날이 풀리고 물도 따뜻해지기 시작하니까 같이 타고 싶은 사람 있으면 연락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또 물놀이에요. 또 물놀이. 이거는 꼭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냐면 서핑이에요. 바다 서핑. 제가 작년에 이제 양양에 가서 서핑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작년에 가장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쨍쨍한 날씨에 바다 풍경 너무 예쁘고 자유시간에 그냥 서핑 보드 위에 그냥 이렇게 누워가지고 그냥 둥둥 떠있으면은 그 천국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8번 정도 레슨 받는 거를 한 60만 원 정도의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던데, 이거는 만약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 갔다 뭐 돈도 여유가 된다 하면은 6월쯤에 당장 끊어서 9월까지 휴가 한 3, 4일 쓰고 그냥 일주일 그냥 빡 갔다 와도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개인적인 <laughs> 여가 활동에 대한 목표는 이렇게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무엇보다 솔직히 가장 어렵고 중요한 게 생활 습관 목표인 것 같거든요. 일단 첫 번째, 제일 어려워. 일주일에 3번 이상 운동하기. 님들 다 운동 맨날 한다고요? 그래, 좋겠네. 좋으시겠어요. 저는요, 체력도 없고 시간도 없던데 진짜. 와, 퇴근하면 시체가 돼요. 슬프다. 핑계라고요? 알아요. 근데 님들이 내가 돼보라고요. 내가 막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독하게 살아야 되니까 일주일에 3번 운동. 그러니까 이 운동이라는 건요, 근력이라든지 유산소 같은 그런 제대로 된 코스 하나를 포함하는 운동인 거죠. 그리고 스트레칭. 목표는 또 따로 있어요. 스트레칭은 일주일에 6번 이상. 진짜 최근에 깨달은 건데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가 뭐냐면 발목의 안정성이랑 종아리 근육의 이완이에요. 왜냐면 일단 발목이 진짜 사람의 가장 하단에 있잖아요. 발목이 불안정하면 진짜 여기서부터 모든 게 틀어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막 계단 있는 산길이 있었어요. 학교에 언덕길, 산길. 거기를 막 급하게 내려가다가 발목을 빡 접질러서 넘어진 적이 있어요. 진짜 잘 안 우는 스타일인데 아파서 울 것 같은 건 처음인 거예요. 근데 그때 뒤에서 내려오던 어떤 외국인이 저를 보더니 Are you okay? 하면서 뭘 줬는지 알아요? 대일밴드를 <laughs> 주는 거예요. 발목 빈 사람한테 대일밴드 주는 거 실화야? 그때 발목이 진짜 엄청 퉁퉁 부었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그 다쳤던 오른쪽 발목이 조금 더 두껍고 붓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 지금 돌아보니까 이 오른쪽 발목이 아직도 불안정한 거예요. 약하고. 그래서 항상 오른쪽이 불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발목 근육이랑 종아리랑 다 허벅지까지 올라와서 이 골반, 허리 있는 근육까지 다 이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진짜 스트레칭을 안 해본 게 없거든요? 근데 진짜 최근에 가장 효율적으로 저에게 시원함과 근본적인 해결을 갖다 주는 것 같다고 느낀 스트레칭이 바로 종아리 스트레칭이에요. 그냥 스트레칭만 진짜 잘해도 평타 이상은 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부족한 게 뭐냐면 눈 뜨는 힘이 좀 부족해요. 제가 눈을 뜰 때 이마 힘을 써서 뜨고 이렇게 눈 감았다 뜰 때 약간 꼭 눈을 이렇게 힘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눈 뜨는 힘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이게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맨날 열심히 하던 모범생이었다 보니까 보세요. 맨날 공부를 해요. 그럼 맨날 아래를 쳐다보죠. 그럼 눈을 이렇게 뜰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눈꺼풀 힘이 없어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눈 뜨는 힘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미 너무 빡세죠? 생활 습관만 해도 이렇게 빡셉니다. 이렇게만 만약에 내가 살았다면 진짜 건강하고 예뻐졌을 거야. <laughs> 아, 그리고 식습관. 아, 식습관 중요하지. 진짜 점심때 맨날 밖에 나가서 먹잖아요. 회사 생활하면. 그럼 맨날 자극적인 음식 먹고 하니까 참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몸에 조미료도 축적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점심 약속을 일주일에 한 진짜 2번만 잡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점심은 그냥 무조건 샐러드로 혼밥. 그러면 이제 점심 때 시간도 아끼고 내 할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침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커피 안 마시고 과자 먹지 않기. 그래서 그냥 차라리 조금 더 일찍 일어나던지 해가지고 삶은 계란을 좀 싸서 들고 가던지, 이제 이렇게가 건강과 아름다움과 몸에 관한 습관 목표고, 세 번째는 지각 안 하기. <laughs> 제가 입사하고 거의 한 1년은 지각 안 했죠. 진짜 출근 시간보다 한 30분씩, 1시간씩 일찍 가서, 요즘에는 그냥 뭐 8시 정각 가면 잘하는 거고 5분씩 거의 맨날 지각하고 많이 그랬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진짜 지각 좀 하지 말아야겠어. 적어도 7시 40분? 7시 30분까지 출근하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이제 당연히 일찍 자는 것도 목표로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소비 습관. 신용카드 얼마 이하 쓰기. <laughs> 제가 작년에 신용카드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아, 월급이 통장을 스친다 라는 게 뭔지 알게 됐어. 월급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현금이 0원이 되는 그런 경험. Oh my god. 이렇게는 안 된다. 일단 이번 1, 2월에는 옷을 단 한 벌도 사지 말아야겠어. 그래서 이제 다시 리셋해서 신용카드 쓰는 거 줄이기. 사실 일주일을 그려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게 나의 일주일을 대충 짜본 거거든요. 자, 아침에 6시쯤에 기상을 한다. 6시? <laughs> 뭐 늦으면 6시 반. 빨리 계란을 삶던지 빨리 샤워를 하고 출근을 합니다. 7시 반에 회사에 도착을 한다. 그럼 이제 30분 동안 뭐 뉴스를 좀 찾아본다. 이제 열심히 5시 반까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점심에는 웬만하면 그냥 샐러드로 혼밥 해버려. 그런데 야근을 그래도 일주일에 2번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저의 목표는 최대한 근무 시간에 집중적으로 하기. 그래서 집에 와서 저녁 먹으면서 좀 쉬고 하면은 이제 저녁 자유 시간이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뭐 8시에서 10시 이렇게. 야근을 안 하는 날에는 뭐 주식 공부를 하던지 운동을 하던지 이렇게 월화수목을 보내고, 잠자는 거를 적어도 이제 11시에는 진짜 자야 되지 않을까. 사람이요, 잠을 좀밖에 못 자잖아요? 이게 자기가 맨정신인 것 같아도 절대로 맨정신이 아니에요. 이게 집중도 안 되고 그냥 다 싫고 그냥 다 울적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 뭐 나만 그런 걸 수 있겠는데, 뭐 10시부터 딱 잘 준비하고 그러고 자기. 금요일 날에는 쉬거나 노는 날. 근데 웬만하면 약속을 그냥 금밤으로 잡아야겠어. 토요일 일요일도 혼자서 할 게 너무 많아. 주말도 대충 계산을 하면요, 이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가 제가 온전하게 쓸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럼 이제 주말에는 무조건 운동을 해야 돼. 2시간 정도 운동하고, 그래서 독서를 해야죠. 주말에 1시간 독서.
그리고 이게 목표에는 안 넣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것 중에 또 하나가 중국어예요. 중국어 공부하면 좋은데 중국어 공부할 시간을 도대체 어디서 짜냅니까? 그래서 만약에 근데 이제 주말에 시간 되면 중국어 한 2시간씩 공부하고, 그러면 이제 운동 2시간, 독서 1시간, 중국어 2시간. 와, 그럼 남은 시간 딱 2시간이거든. 운동 3시간 할 수도 있잖아. 남은 시간이 없어. 그래서 주말에 약속을 잡을 수가 없어요. 나 혼자서도 할 게 너무 많아. 근데 놀긴 놀아야 되니까 한 달에 총 한 4번 정도 노는 거면 난 충분한 것 같아. 일주일에 한 번이면 충분해. 그러니까 웬만하면 금요일 약속이 좋은 것 같고요. 뭐 토요일 가끔? 뭐 토요일에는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근데 모르지. 근데 뭐 애인이 생기면 좀 더 놀 수도 있겠지. 너무 빡세지 않아요? 근데 주말 출근도 또 가끔 해야 된다고. 이게 진짜 이렇게 짜다 보면 진짜 너무 암울해져요. 왜냐면 하고 싶은 건 너무 많고 시간은 없고 해야 될 거 너무 많고. 근데 일단 어쩔 수 없이 야근 지옥이 되는 시즌이 생깁니다. 나 1월 그리고 4월 한 말부터 이제 5월 이때는 아마 진짜 운동도 또 못하고 한 2, 3주 동안 맨날 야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주말도 맨날 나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2, 3월에는 이제 적당히 빡세게 하면서 밸런스 있게 살기. 그러니까 이 힘든 시즌만 잘 버티고. 어때요? 저의 목표? 제가 행동 사이에 버퍼링이 진짜 많은 편이에요. 그런 버퍼링들 최대한 줄이고 중간중간에 막 핸드폰 보면서 시간 버리는 거 줄이고 빠릿빠릿하게 하면서 올해는 다 밸런스 있는 한 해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이런 거 진짜 잘하는 사람이 독하고 성공하는 사람이겠지. 그렇겠죠? 응. 잘해야지. 하여튼 저의 목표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올해 목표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큰 목표, 뭐 색다른 목표를 세우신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저처럼 생활 습관 이런 소소한 밸런스부터 찾아가려는 목표를 세우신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 다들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오케이? 중간에 좀 안 된 것 같다 싶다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 모두 최대한 그 밸런스를 맞춰가는 삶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근데 그럼 유튜브는 언제 찍어? 뭐 유튜브는 뭐 틈틈이 찍으면 되고. 아니, 백상빌딩에 <laughs> BMW라고 써있는 거 왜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 보지? 백상빌딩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데.
새해 첫 출근부터 야근을 한 튜엔. 지금은 <laughs> 11시 8분. 11시에 자겠다는 나의 새해 목표는 첫날부터 무너졌다. 그리고 그거 알아? 나 오늘 5분 지각함. <laughs> 아이씨, 내 인생 진짜. 다음 주도 다다음 주도 거의 맨날 야근해야 된다. 이건 진짜 욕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는 진짜. 10시 16분. 1월 3일 10시 16분. 결국 또 돈을 써버렸다. 하하하하하. 아, IFC는 올 때마다 와도 와도 난 길을 모르겠어. 지금 한 바퀴 넘게 도는 중. 랜위치 어딨냐? 개웃겨, 진짜.